3m부터 해요. 3m. 다시 3m. 3m 5개. 소리는, 땡그랑 소리는 귀로 들어요. 하나, 둘. 그렇죠. 너무 좀 세요. 하나, 둘. 오케이. 5m 쳤네. 그게 5m 누나.
자꾸 친 게?
예. 조금만 덜 약하게. 그렇죠. 그게 3, 4m. 그러니까 시계추처럼 똑딱 똑딱. 오케이. 다른 사람들 보면 백스윙은 겁나 크게 하고 퍼트 할 때 살짝 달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그대로 갔다가 쭉 밀어줘요. 그렇죠. 다시
땡이라니.
그대로 갔다 그대로. 나이스. 그러니까 오르막에서는 밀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당구 옷이 주듯이 이렇게 미는 거고 내리막에서는 때리는 거. 저는 그래요. 쭉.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그러니까 어깨로만, 오른쪽 어깨를 밑으로 넣는다고 생각하고 어깨로만 쭉. 그렇죠. 오케이. 제일 그게 이상적인 자세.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다시 5m. 재미없죠? 5m? 계속 하니까. 그리고 아니 5m 다시. 보면 그 힘을 누나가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하는데 봐봐. 딱 치고 난 다음에 볼이 어디까지 갔나 봐봐요. 이건 스크린이잖아요. 그렇게 가면 7m야. 지금 떨어지는 게 어디야? 볼. 딱 그 뭐냐 중앙에 그 선 있죠? 거기까지만 딱 밀어봐요. 그게 5m야. 이것도 6m야. 딱 그 중앙선 있죠? 거기 볼록 튀어나온데 거기까지만 딱 밀어봐요. 둘. 그렇죠. 그리고 퍼터는 무조건 짧으면 안 되고 지나가도 컨시드고 짧아도 컨시드니까 조금 과감하게 쭉. 그렇죠. 오케이. 연습할 때 3m 5개, 5m 5개, 그 다음에 이제 7m, 다시 7m. 기본 10개씩은 계속 하세요. 7m. 7m. 아까 그 백스윙보다 조금만 더 가면 되는 거야. 그쵸. 오케이. 그렇죠.
볼 떨어지는지 한번 봐봐요. 어디 떨어지나? 하나, 쭉. 그게 7m야.
이게?
예, 7.5에서 8m. 그 지금 볼 떨어지는 게 그 위에 떨어지잖아. 다시 보지 말고 이제 치고 이제 봐요. 8m야 그게. 그쵸?
거리가
다시 예, 7m 똑딱 똑딱. 나이스. 어떻게 잡아도 무조건 퍼터는 손목을 쓰면 안 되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오케이. 조금 더 세게 쳐도 돼요. 하나, 둘. 그렇죠. 다시 이제 10m.
거리가 끝나지.
머리 아프지? 자, 10m면 누나 봐봐. 거리를 백스윙을 조절하기 힘들잖아. 그러면 3m는 아니, 369 공식도 괜찮은데 3m는 예를 들어서 이만큼 벌렸어. 그럼 7m는 조금만 더 벌려. 갖고 아, 여기까지 다리까지. 아, 그러면 10m는 좀 더 벌려서 아, 이 다리까지만 오면 10m구나. 그걸 항상 생각을 해야죠. 연습하면서. 그게 거리 맞추는 거 제일 좋아요. 발끝까지 가면 그렇죠. 그게 10m야. 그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다시. 나이스. 볼스피드 한 4.0 나왔겠다. 4.7? 아, 4.7. 저 벽을 맞춘다고 생각하면 10m예요. 그게. 벽을 맞춘다고 생각해봐요. 나이스. 다시. 그렇죠. 오케이. 자, 다시. 이제 15m. 자, 그렇죠. 좀 더 벌리고 거기까지만. 약하죠? 좀 다리로 좀 맞추기 힘들면 10m 정도만 하고 조금만 더 밀어주면 되겠죠? 조금 더. 쭉. 그렇죠. 근데 이제 고개 들지 말고 그냥 쭉 밀어요. 그냥. 하나, 쭉. 그렇죠.
보지 마. 볼. 어차피 때리는 순간 출발을 했어. 봐봤자 소용없으니까. 그렇죠. 그렇게 어깨만 들어가면 된다고. 안 들어갔어.
쉬었냐?
다시. 잠깐 10m, 아, 7m, 10m로 바꿔봐요. 7m로 바꿔봐요. 7m. 오케이. 10개만 쳐봐요. 잠깐만.
아니, 허리 아작 나겠네.
쳐봐요.
뭐요?
쳐요. 10개만 치는 거야. 하나, 둘, 오케이. 또, 짝, 셋. 이번엔 좀 당겨졌어요. 넷, 좋아. 땡그랑. 짧았나 보다. 안 들리네. 다섯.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들려? 여섯. 당겨졌어, 이건. 처음에만 잘 들리더만.
레디.
일곱. 일곱. 짧겠죠? 여덟. 맞네. 아홉. 땡그랑. 열. 오케이, 이것도 땡그랑. 몇 개 들어갔어요?
5개 들어갔나?
자, 이렇게 이런 게 생기면 안 되고 지금 이렇게 줄을 그어야 돼, 계속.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 계속 이거 보면 나도 모르게 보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끄고 난 다음에 연습하는 것도 좋아. 그리고 붙일 거면 확실히 붙이고.
이거를?
예. 그러니까 이건 뭐냐, 감이야. 퍼터는 감이야. 감으로 거리 맞추는 게 제일 좋으니까 딱 치기 전에 아, 이만큼 치면 얼만큼 가겠구나, 그걸 생각해서 연습스윙 뒤에서 치기 전에 한번 하고.
아니, 친구 뭐 보세요?